하루가 길게 느껴지고 몸이 자꾸 축 처지나요? 약 대신 달콤한 대추차 한 모금과 은은한 인삼차 한 잔이 피로를 깨워드립니다. 현대인의 만성 피로 왜 생기나? 점심 이후 갑자기 눈꺼풀이 무겁고 머리가 멍하다면 몸이 이미 에너지 적자 상태라는 신호입니다. 밤늦게까지 스마트폰 블루라이트를 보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돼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당이 높은 간식은 혈당 급등 후 급락을 일으켜 더 깊은 피로감을 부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시켜 근육 단백질 분해와 만성 피로를 가속합니다. 수분 부족만으로도 세포 대사가 둔화돼 맥빠짐이 발생하니 물 섭취가 기본입니다. 장내 미생물 불균형은 염증을 높여 체력 저하를 부르고 프리바이오틱 식품이 해결 열쇠가 됩니다. 철분, 비타민 비십이 부족은 산소 운반을 방해해 숨만 쉬어도 피곤한 현상을 낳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으면 근육 펌프가 멈춰 혈류가 느려지고 피로 물질이 쌓입니다. 대추의 영양 폭발, 체력 업그레이드. 대추 백 그램에는 오렌지를 능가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어 피로 대사 산물을 제거합니다. 대추 다당류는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 활성을 높여 회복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에너지 생성에 필수라 대추는 자연 피로 회복제라 불립니다. 플라보노이드 스피노신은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유도, 다음날 컨디션을 살립니다. 페놀 화합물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근육 회복을 돕고 노화를 늦춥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대추가 간 해독을 도와 피로의 원천을 청소한다고 기록했습니다. 대추의 섬유질은 혈당을 완만히 올려 에너지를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이천십구 년 무작위 대조 연구에서 팔 주 섭취 그룹의 피로 점수가 이십칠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인삼의 아답토젠 파워. 인삼의 핵심 성분 진세노사이드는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합니다. 운동선수 마흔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인삼 섭취군의 지구력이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답토젠 특성 덕분에 인삼은 스트레스에 대한 생리적 저항을 높입니다. 인지 기능 연구에서 인삼이 작업 기억과 집중력을 개선해 멘탈 피로도 줄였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알지 일은 T세포 분화를 촉진, 면역성 피로를 막는 지원군 역할을 합니다. 인삼 추출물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합니다. 엔에프 비 경로를 억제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낮추니 근육통 회복이 빨라집니다.
이천십팔 년 임상 연구에서 고농축 인삼 섭취자는 깊은 수면 단계가 유의하게 늘었습니다. 대추 플러스 인삼, 일 플러스 일 시너지. 달콤한 대추가 인삼의 쌉싸래함을 중화해 마시기 편하면서 효능은 두 배로 상승합니다. 대추 폴리페놀과 인삼 사포닌이 항산화 효소 소드 발현을 함께 증폭시킵니다. 쌍방작용으로 에이티피 생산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동물 실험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인삼의 산화질소 생성 촉진과 대추의 칼륨이 만나 혈류 개선 효과를 강화합니다. 두 재료 모두 프리바이오틱 역할을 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아로마 성분이 합쳐져 심리적 안정작용이 커져 마시는 명상이라 불립니다. 운동 후 마신 그룹은 근육 통증 지수가 십팔 퍼센트 낮아 회복 시간이 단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중맹검 임상에서 복합차 섭취자는 위약 대비 피로도 척도가 삼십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항산화, 항염, 회복 가속장치. 격한 일상 속 활성산소가 근육과 뇌를 공격하면 피로 물질이 쌓입니다. 대추 플라보노이드가 로즈를 소탕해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인삼 사포닌은 콕스 이 발현을 억제해 염증성 통증을 낮춥니다. 두 재료를 섞어 섭취한 쥐 모델에서 젖산 수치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폴리페놀은 디엔에이 손상 지표를 완화해 장기 피로 누적을 방지합니다. 항염 효과로 자율신경 균형이 회복되며 에이치알브이가 좋아졌습니다. 팔. 오드지 수치 감소가 인체 시험에서 확인돼 노화성 피로 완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결과적으로 기분이 가볍고 하루 에너지 곡선이 안정화됩니다. 면역력 강화, 피로 저항력. 면역 체계가 튼튼해야 외부 자극에 덜 지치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대추 다당류가 대식세포 능력을 키워 청소 속도를 올립니다. 인삼 섭취 후 엔케이세포 활성이 삼십팔 퍼센트 상승했다는 인체 연구가 있습니다. 균형 잡힌 사이토카인 분비는 과잉 염증 피로를 예방합니다. 복합 섭취군은 아이지에이 항체 농도가 유의하게 높아져 감기 회복이 빨라졌습니다. 운동으로 떨어진 면역력을 빠르게 끌어올려 운동 후 피로 감기를 막습니다. 백혈구 총수가 감소하지 않고 안정 유지되어 만성 피로 악화를 막습니다. 결국 튼튼한 면역은 에너지 누수 없는 건강 저수지를 만들어줍니다. 맛과 효능을 살리는 차 끓이기.
대추는 씨를 빼고 십 분간 약불로 달여 당분과 향을 충분히 우려냅니다. 인삼은 팔십 도씨 이하에서 십오 분 우려야 사포닌 구조가 안정적으로 추출됩니다. 기본 비율은 대추 삼, 인삼 일, 기호에 따라 꿀 한 스푼을 더해도 좋습니다. 뚜껑을 살짝 열어 증기를 날리면 쌉싸래함이 부드러워집니다. 여름엔 냉침으로 여덟 시간 우려 깔끔한 맛과 비타민 파괴 최소화를 동시에 노립니다. 피로가 심할 땐 계피, 생강을 추가해 혈액순환 촉진 효과를 올려보세요. 보온병에 담아 사무실에서 수시로 한 모금씩 마시면 혈당 롤러코스터를 막습니다. 견과류와 함께 곁들이면 단백질, 지방의 흡수를 서서히 해 에너지 지속이 길어집니다. 섭취 타이밍 and 안전 가이드. 아침 공복에 따뜻한 한 잔은 밤새 떨어진 혈당을 부드럽게 올려줍니다. 점심 후 한 시간에 마시면 오후 졸음을 줄이고 집중력을 유지합니다. 운동 삼십 분 전 섭취는 에이티피 생성과 혈류 개선으로 퍼포먼스를 높여줍니다. 카페인이 없으니 취침 한 시간 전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하루 건대추 십 그램, 인삼 이 그램 내외를 권장하고 과량 복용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임산부, 혈압약 복용자는 전문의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하세요. 인삼은 항응고제와 상호작용이 있으므로 약 복용 간격을 두 시간 이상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 주 섭취 후 일 주 쉬는 사이클 섭취가 내성 및 효능 저하를 예방합니다. 임상 연구가 증명한 효과. 무작위 이중맹검 연구에서 복합차 섭취군의 피로 베스 점수가 삼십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팔 주 프로그램에서 최고 산소 섭취량이 평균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간 기능 지표 에이에스티, 알트가 정상 범위 내에서 더 낮아져 대사 피로가 줄었습니다. 씨알피 수치 감소가 확인돼 염증성 피로 경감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했습니다. 수면 효율이 구 퍼센트 향상돼 자는 듯 마는 듯한 피곤함이 줄었습니다. 호콜 설문에서 활력, 사회활동 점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안정시 심박수가 평균 오 비피엠 감소해 심폐효율이 올라갔습니다. 산화 스트레스 지표 팔, 오드지가 십팔 퍼센트 내려가 세포 피로 누적이 억제되었습니다. 실제 사례엔 빠른 회복 팁.
워킹맘 이지연 씨는 오후 세 시 졸음과 두통이 대추인삼차로 이 주 만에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풀코스 마라톤 후 사십팔 시간 근육통이 절반으로 줄어 기록 단축까지 성공했습니다. 수험생 김준호 군은 집중력 향상 덕분에 모의고사 점수가 오 등급, 이 등급으로 점프했습니다. 차와 함께 삼십 분마다 일 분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혈류가 배 이상 좋아집니다. 견과류, 과일을 곁들여 먹으면 단백질과 좋은 지방의 흡수를 서서히 해 에너지 지속이 길어집니다. 호흡 명상 오 분 후 한 모금, 뇌산소 공급이 적극적으로 늘어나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숙면 환경을 만들고 자기 전 따뜻한 한 잔으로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 깊은 잠으로 이어집니다. 습관 추적 앱에 대추인삼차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꾸준함을 시각화하면 동기부여가 커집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팔 주간 대추 추출물 투여로 피로 점수 이십칠 퍼센트 감소, 수면 질 유의 개선을 확인한 무작위 대조 연구. 인삼 섭취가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모두 완화한다는 근거를 메타 분석으로 제시. 동물 모델에서 복합 추출물이 단독 대비 산화스트레스 지표를 삼십오 퍼센트 더 억제. 진세노사이드가 폐축 조절과 미토콘드리아 기능 개선을 통해 만성 피로를 완화한다는 종합 리뷰. 대추 다당류가 엔케이세포 아이지에이를 증가시켜 운동 후 피로 회복을 가속화함을 동물 인체 혼합 연구로 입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